시작하기 전 퀴즈! 한국인이 가장 많이 먹는 생선은 뭘까요? 바로 고등어입니다. 그럼 이 위는? 네, 바로 오징어예요. 그리고 이 둘의 뒤를 바짝 쫓는 추격자가 있으니 오늘의 주인공이자 우리에게 아주 친근한 녀석, 갈치입니다. 이번 수업은 한국인이 사랑에 마지않는 생선이자 알고 보면 굉장히 잔인하면서도 신기한 습성을 갖고 있는 갈치에 대한 다양한 티엠아이를 준비했습니다. 농어목 갈치과의 어종인 갈치. 갈치는 원래 길고 반짝이는 생김새가 칼 모양을 닮았다 하여 칼치로 불려왔죠. 그러다가 지금의 표준명인 갈치가 되었답니다. 아직까지도 칼치라는 방언이 많이 쓰이기도 해요. 또 일본에서도 갈치의 생김새가 검을 닮았다 하여 칼고기라는 의미의 타치우오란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갈치의 신기한 점은 여느 물고기들과 달리 수직운동을 한다는 건데요. 이건 사진을 구십 도 회전시킨 게 아닙니다. 갈치는 밤에 이렇게 꼿꼿하게 선 채로 수면의 먹이를 잡아먹곤 하는데요. 갈치떼가 한자리에 가만히 서서 먹이를 낚아채는 건 상당히 신기한 광경이죠. 이 모습을 보면 정말 칼날들이 서 있는 듯 합니다. 갈치의 영어 이름은 cutlass fish인데 cutlass는 검의 일종입니다. 서구권에서도 비슷한 인식을 갖고 있는 거죠.
그나저나 이렇게 길쭉한 갈치들을 쭉 늘어놓으니 꼭 무슨 벨트처럼 보이지 않나요? 실제로 영어권 국가에선 갈치를 belt fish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혹은 벨트 피시라고도 하고요. 이건 갈치의 체형에서 유래한 말이겠네요. 날렵하고 아주 길쭉길쭉한 체형은 갈치의 시그니처죠. 하나 더 하자면 눈부시게 빛나는 은빛 채색인데요. 갈치의 큰 특징 중 하나로 은빛 펄을 들 수 있습니다. 이 은빛은 갈치의 아주 자잘한 비늘들이 갖고 있는 색상인데 이 비늘은 구아닌이라는 색소를 함유하고 있어요. 구아닌 성분은 화장품 원료로 많이 쓰인답니다. 대표적인 예로 립스틱 등의 반짝이는 펄이 바로 그것이죠. 참고로 이는 많이 먹으면 복통을 일으킬 수 있지만 싱싱할 때 소량을 먹거나 익혀서 먹으면 별 문제가 없습니다. 갈치는 국내 전 연안에 서식하는 온대성 어종입니다. 특히 남해안과 제주도 지역의 따뜻한 바다에서 많이 잡히죠. 유명한 산지라면 역시 제주도와 목포를 꼽을 수 있겠네요. 또 갈치는 심해성이면서 야행성을 띠는 어종으로 낮엔 깊은 바다에서 쉬다가 밤이 되면 수면 가까이 올라와 먹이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어획 역시 어두운 밤에 조명을 켜고 이루어져요. 얘네들은 생각외로 아주 공격성이 강합니다. 날카로운 이빨만 봐도 성격을 짐작할 수 있죠. 심지어 예전에 아주 큰 갈치를 한 마리 배를 갈라봤을 때 저보다 좀 작은 갈치 한 마리가 뱃속에서 토막난 채로 나오기도 했어요. 그냥 고통 없이 꿀꺽 삼키는 것도 아니고 이 무시무시한 이빨로 먹잇감을 잘근잘근 끊어먹나 봅니다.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갈치는 큰 것은 몸 길이가 이 미터가 넘고 무게도 오, 육 킬로그램 이상 나갑니다. 이런 놈들은 실제로 보면 정말 포스가 대단하죠. 낚시꾼들은 드래곤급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최대어 기록은 정확히 모르겠는데 여수의 유명한 모 갈치 전문점 사장님이 가장 큰 갈치라며 박제해놓은 게 몸 길이 백구십칠 센티미터, 몸무게 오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그 외에 가끔 제주도에서도 이런 대물들이 나오기도 한다는. 생선의 크기를 말할 때 쓰는 단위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오 자, 육 자 하는 식으로 십 센티미터 단위의 자가 많이 쓰이죠. 몸 길이를 기준으로 크기를 말하는 단위입니다. 그런데 갈치는 독특하게 지라는 단위로 사이즈를 가늠하는데요. 자와 지라니 이런.
이 지는 손가락 지자를 말하며 갈치 몸통이 손가락 몇 개만큼의 너비인지를 말하는 단위입니다. 예를 들어 손가락 세 개만큼이라면 삼 지, 다섯 개만큼이라면 오 지 하는 식이죠. 특이하게 몸 길이가 아닌 몸 너비로 등급을 구분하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하지만 이 숫자가 늘어날수록 가격도 점점 비싸집니다. 오 지 이상 큰 갈치 한 마리는 잔씨알의 갈치 한 박스보다도 몸값이 비싸지죠. 하지만 이는 사람에 따라 천차만별 달라지니 사실 정확한 단위로 볼 순 없어요. 최홍만에겐 삼 지 갈치일지라도 장원영에겐 오 지, 육 지가 될 수도 있으니 따라서 이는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무게를 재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여느 생선들이 예전에 으레 그랬듯이 갈치 역시 옛날에는 굉장히 값싸고 흔한 생선이었습니다. 허나 성어, 치어 가릴 것 없이 잡아들이는 무차별적 남획 탓에 갈치 개체수는 급격히 줄어들었죠. 개체수가 줄어든 생선 이야기를 할 때 빠지지 않는 내용이 수온 상승인데 여기서만큼은 예외입니다. 갈치는 따뜻한 물을 좋아하는 난류성 어종이에요. 수온이 오르면 더 많이 잡혀야죠. 갈치 개수가 줄어든 원인은 명백히 남획입니다. 예전엔 멸치만큼 작은 새끼들도 풀치라 하여 건어물로 많이 가공됐거든요. 주로 멸치처럼 볶아서 밥반찬이나 술안주로 많이 먹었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들어 금지체장이 신설되며 십팔 센티미터 미만의 새끼는 잡을 수 없게 됐어요. 이제 멸치만큼 자잘한 풀치포는 맛볼 수 없게 된 거죠. 물론 아직도 몰래 이런 걸 잡아다가 사료용으로 파는 일이 많다는 건 함정. 어쨌든 이런 이유로 요즘 갈치는 상당히 값비싼 생선이 되어버렸습니다. 시장에서도 그렇고 식당에서 파는 갈치 요리의 사악한 가격만 봐도 알 수 있죠. 제주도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이런 갈치 정식 같은 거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제가 맛본 가장 비싼 갈치는 역시 부산의 모 갈치 요리 전문점이었네요. 저 가격이 일 인분 기준입니다. 이건 몇 년 전인데 지금 가격은 모르겠네요. 물론 정말 크고 좋은 최상등품 갈치이긴 하나 그래도 정말 사악한 건 사실이죠. 이렇게 갈치 가격이 오르자 저렴한 수입산이 많이 유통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세네갈, 스리랑카, 파키스탄 등이 대표적인 갈치 수입국인데 문제는 이놈들이 한때 국산으로 둔갑해서 비싼 값에 팔리는 일이 많았다는 거. 보통 수입 갈치는 남방갈치라는 말 그대로 남방계종으로 국산 갈치와는 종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아주 쉬운 구분 방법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실 텐데 눈알을 보는 겁니다. 눈깔이 노란색을 띠는 게 남방갈치의 특징이거든요. 그 외에 지느러미도 좀 노란 빛깔을 띠는 등의 차이점이 있지만 눈깔만 봐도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이 수입갈치가 맛이 없냐면 그건 또 아닙니다. 유통과정이 길고 냉동도 거치는 탓에 컨디션이 복불복이라 그렇지 괜찮은 건 또 괜찮거든요. 가성비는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잘만 고르면요. 잘만 잘 고를 수 있다면. 과거에 풍족했던 어종이 남획으로 인해 보기 어려워지면서 가격이 껑충 뛰고 수입산이 그 자리를 대체하며 원산지를 둔갑하는 이런 사례가 너무 많네요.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국산갈치와 수입갈치는 이제 다들 구분하실 수 있겠죠? 그런데 국산갈치는 흔히 먹갈치와 은갈치로 또 구분짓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서 혹자는 둘이 다른 종의 갈치인 줄로 오해하기도 하지만 이 둘의 차이는 종의 차이가 아닌 어획 방식의 차이입니다. 먼저 먹갈치는 그물을 이용해 잡은 갈치로 그물에 긁혀 비늘이 많이 훼손되며 외형이 거뭇해지기 때문에 붙은 별명이죠. 이건 주로 목포가 유명합니다. 반대로 은갈치는 낚시로 잡아낸 갈치를 말하는데 한 마리씩 건져 올리기 때문에 비늘이 떨어지지 않아 외관이 깔끔해요. 은갈치가 유명한 지역이라면 예전 여의도를 꼽을 수 있겠네요.
옛날 은회색 정장을 은갈치 정장이라고 부르던 게 생각났어요.
저 병신 새끼 저.
다시 돌아와서 이건 또 제주도가 유명하고요. 사실 비늘의 긁힘 정도보다야 신선도가 더 중요하겠지만 번쩍이는 깨끗한 비주얼 덕분에 보통 은갈치가 선물용으로 더 선호되죠. 프리미엄이 붙어 가격도 먹갈치보다 더 비쌉니다. 반대로 먹갈치의 경우 가성비가 더 좋다고 볼 수 있고요.
목포 먹갈치 한 소쿠리 단돈 만원. 먹갈치 이게 몽땅 다 삼만 원. 와, 미쳤다. 와, 터졌다. 완전히 폭락입니다.
또 맛도 먹갈치가 더 좋다고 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는 낚시조업과 그물조업은 각각 위치와 수심이 다른 데서 오는 차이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갈치는 맛이 좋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데요. 전국적으로 많이 유통되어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죠. 단 낚싯배를 타지 않는 한 활어를 볼 수는 없습니다. 치자 돌림 생선 아니랄까봐 역시 성미가 아주 급해요. 그래서 잡혀나오면 금세 죽어버리고 활어를 물칸에 넣어도 좁은 곳에 있는 걸 못 견뎌 금방 죽어버립니다. 유명한 대형 아쿠아리움에서조차 갈치는 잘 살지 못했네요. 그래서 싱싱한 은빛 갈치회도 산지가 아니면 먹기 힘들죠. 물론 이것도 활어가 아닌 선어이긴 하지만요. 갈치회를 즐겨 먹는 곳 역시 주산지인 남해안 및 제주도 지역입니다. 늘씬하고 담백해 보이는 모습과 달리 싱싱한 갈치회는 꽤 기름지고 고소해요. 소금을 살짝 친 갈치구이 역시 맛있죠. 제주도 음식 중 한 마리를 온전히 통으로 구운 통갈치구이는 아주 유명합니다. 너무 관광지화되어서 가격이 비싼 게 흠이지만요. 제주도에서 갈치를 드신다면 개인적으로는 아침 서부두 시장 같은 데서 생물을 저렴하게 사서 드시는 걸 더 추천합니다. 올레시장이나 동문시장에서도 온누리 할인 등을 이용하면 괜찮게 구입할 수 있고요. 전문점에서 드시는 것보다 저렴하고 푸짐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발품을 좀 팔긴 해야 하지만 관광하는 셈 치면 되죠. 아, 수도권에서는 그냥 새벽 노량진이나 가락시장 가시면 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사실 산지에 가는 것보다 이게 제일 싸답니다. 또 이왕 이렇게 드실 땐 식당에서 사 먹기 힘든 큰 걸 드셔보시길 추천드려요. 맛도 맛이지만 큰 갈치는 살 발라먹기가 정말 쉽습니다. 작은 갈치는 사실 발라먹는 게 일이죠. 값이 저렴한 만큼 상당한 노동력을 요합니다. 대신 큰 갈치를 몇 번 먹다 보면 작은 건 감질나서 못 먹는다는 부작용엔 주의하세요. 아니면 작은 갈치는 굽는 게 아니라 바짝 튀겨서 뼈까지 모두 먹는 것도 좋습니다. 또 제주도 토속 음식 중엔 갈치국도 있네요. 호박을 넣고 끓인 담백한 국인데 이제 외지인들도 많이 찾는 유명 메뉴가 됐죠. 선도가 떨어진 갈치는 비린내가 올라와서 이렇게 못 먹습니다. 갈치 요리를 말할 때 조림도 빼놓으면 섭합니다. 매콤달콤 양념이 밴 갈치와 무의 조합은 그야말로 밥도둑. 남해안 쪽에서는 호박을 썰어놓고 자박자박하게 졸여 먹기도 하는데 무 대신 호박과 갈치의 궁합도 아주 좋아요. 갈치 창자로 담근 갈치 속젓도 유명하죠. 생각만큼 비리지 않아 요즘은 고깃집에서도 많이 내고 있습니다. 미역 혹은 다시마에 갈치 속젓을 한 젓가락 얹어 쌈을 싸먹으면 아주 맛있죠. 갈치를 작게 토막낸 뒤 김치에 넣어 갈치김치를 담기도 합니다. 김치가 익으며 갈치가 삭으면 뼈째 먹을 수 있는데 이거 아주 칼칼하고 시원한 맛을 냅니다. 또 갈치는 말려서 먹기도 하는데요. 앞서 작은 새끼 갈치를 풀치라 부른다고 했는데 전북 부안 등지에서 말린 갈치를 풀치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축 늘어진 모습이 꼭 풀잎 같다는 이유에서요. 이 풀치는 옛날 어부들이 크고 상품성이 좋은 갈치는 가져다 팔고 뒤에 남은 작은 것들을 염장하고 말려 집에서 먹던 데서 유래했습니다. 풀치로는 주로 조림 등의 반찬을 해먹는데 생물과는 또 다른 감칠맛과 꾸덕한 식감이 별미로 통하죠. 단 말했듯이 보통 팔고 남은 자잘한 갈치를 쓰던 게 아직까지 이어져 오는 탓에 살이랄 게 별로 없어서 아주 감질나다는 단점이 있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인들 역시 갈치를 아주 좋아합니다. 일본도 연중 갈치를 즐겨 먹는데 우리 못지않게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해 먹어요. 속살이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튀김으로도 많이 먹고요. 구이도 소금은 물론 간장 양념이나 버터를 발라 구워 먹기도 합니다. 역시나 회나 초밥으로도 먹는데 날것 그대로 먹기도 하지만 겉면을 살짝 구워서 지방을 한껏 끌어올린 방식이 인기입니다. 혹은 곱게 다져서 초된장에 버무려 밥반찬을 하기도 하고 우리처럼 말려서 먹기도 해요. 건조 갈치의 경우에도 소금, 미림 등 다양한 양념을 첨가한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럼 갈치가 가장 맛있는 제철은 언제일까요? 갈치는 날씨가 따뜻한 봄에서 여름에 걸쳐 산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산란을 마친 뒤엔 월동을 위해 밥도 잘 챙겨 먹고 지방을 축적한 뒤 따뜻한 남쪽 바다로 이동을 하죠. 이렇게 기껏 몸을 불리고 이동을 시작한 갈치는 슬프게도 가을철 남해안을 지나는 길에 많이 잡힙니다. 그래서 바로 이때가 살이 오른 갈치의 제철이며 낚시꾼들에겐 갈치 낚시의 피크 시즌이기도 해요. 낚시 이야기도 한번 해볼까요? 전보다 개체수가 줄었다지만 그래도 아직 낚시 대상으로는 충분한 수준입니다. 낚시가 유명한 지역은 목포나 여수 등 남해안 지방으로 특히 여수 먼바다의 거문도가 갈치낚시 포인트로 아주 유명하죠. 갈치가 비싸고 맛있는 데다가 한번 출조해 냉장고를 가득 채울 수가 있어서 갈치낚시는 드물게 안사람들이 더 좋아하는 장르 중 하나예요. 이 갈치낚시 시즌은 겨울까지 이어지는데 씨알과 마리수가 둘 다 좋은 피크는 구월에서 십일월, 역시 가을 시즌이고요. 또 보통 갈치낚시는 배를 타고 나가 선상에서 이루어지지만 여름철에는 일부 지역 내만의 방파제에서도 밤낚시로 잡을 수 있습니다. 물론 씨알이 작긴 하지만요. 참고로 갈치는 개체 보호를 위해 칠월 한 달간이 금어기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기존 칠월로 설정된 갈치 금어기를 내년부터 오월로 변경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맹점은 근해 채낚기와 연안 복합어선은 제외라는 겁니다. 이 말은 사실 낚싯배만 아니면 조업은 가능하다는 말이 됩니다. 또 이것마저도 예외조항이라는 게 있어서 마라도 남쪽 해역이라면 낚싯배도 실상 금어기가 없는 셈이죠. 금어기에도 맛있는 갈치를 즐길 수 있다는 건 좋지만 한편으론 금어기 제도의 실효성에 대한 의구심이 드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갈치의 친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알려진 농어목 갈치과의 어종은 갈치 외에도 분장어, 동동갈치, 붕동갈치까지 총 네 종이 있어요. 이 중 동동갈치와 붕동갈치는 갈치와 달리 꼬리지느러미가 갈라져 있어서 갈치와의 구분이 쉽습니다. 또 분장어는 갈치와 가장 닮았지만 결론적으로 어획량이 아주 적어 우리가 만날 기회가 거의 없어요. 이건 갈치 이외의 세 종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한 가지 더 하자면 가끔 우리나라 연안에 밀려와 화제가 되는 물고기가 있죠. 바로 이 산갈치라는 심해어입니다. 어딘가 비슷해 보이는 길쭉한 모양과 이름 탓에 갈치 종류로 오인되기도 하는데 산갈치는 이약어목 산갈치과라는 갈치와 거리가 먼 전혀 다른 과에 속해요. 얘는 바다와 산을 보름마다 옮겨다니며 산다는 전설을 갖고 있는 녀석이죠. 일본에선 이게 용궁에서 보내는 사자라고 믿기도 하고 산갈치의 출현을 자연재해의 전조라고 여기기도 합니다. 워낙 보기 드문 심해어인데다가 생김새도 특이하고 크기까지 엄청나게 크다 보니 옛날부터 이런 전설이 많은 물고기예요. 하지만 갈치랑은 연관이 없다는 거. 아, 그리고 참고로 이거 맛도 없다더라네요. 이렇게 오늘은 우리에게 친숙한 생선 갈치에 대한 이런저런 티엠아이를 해봤습니다. 이제부터 제철을 맞는 맛있는 갈치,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갈치조림 먹으러 가야겠네요. 그럼 오늘 수업 끝!